이렇게 가다 보니까 뭐 경우에 따라서는 가짜 뉴스를 떡하니 클립으로 만들어서 방송을 올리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번 방북과 방미는 여러모로 많이 달랐습니다. 정리하자면 방북은 환대, 방미는 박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엄청난 환영 인파에다가 김정은과 리설주까지 나서서 공항에서 영접을 했습니다. 반면 미국 JFK 공항 도착 시에는 미국 측에서 아무도 영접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원래 유엔 실무 방문에선 영접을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작년 유엔 총회에 참석한 중국, 인도, 일본, 독일, 영국 정상의 경우 의장대의 의전과 레드카펫이 공항에 깔렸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작년과 올해 연속으로 의장대와 레드카펫 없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 되면 외교 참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인터넷상으로 뉴스 화제가 됐던 거였는데 저는 여기서 나온지는 모르고 있었어요. 그냥 누군가 또 가짜뉴스를 만들었나 보다. 또 문재인 대통령과 관련된 건가 보다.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정연우 기자는 저 사진들 그럼 다 확인해봤을 거 아니에요, 다시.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가짜 뉴스다 이렇게 거창하게 말할 필요 없이 그냥 가짜입니다. 가짜예요. 예.
가짜예요?
뭐 가치가 없고 문재인 대통령 갔을 때는 어떤 영접하는 미국에서 인사가 없다 이렇게 하면서 사실과 다르다. 그래서 다른 각국 정상들이 도착했을 때 사진들 저렇게 모아가지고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확인을 해보니까 다 정상회담, 오바마 전 대통령 당시의 일이에요. 이렇게 방문을 해서 오바마 전 대통령을 만났을 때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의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의전 지침이라는 게 이 5가지 통상 절차가 있는데 미 국무부 방침 자체가 미국 대통령을 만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할 때 이런 의전을 제공한다, 이런 방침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유엔 총회를 가는 건 유엔 총회 가는 거지 미국 대통령 만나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너무 당연하죠. 이 의전은 국가 대 국가 관계에서 나오는 건데 유엔은 국가가 아니잖아요. 거기에 무슨 의전이 있을 이유도 없는 거죠.
항상 뭐 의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저거 아까 그 의전 문제는 실수예요? 아니면 의도예요?
저거는 실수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어려워요?
되게 성의를 가진 의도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성의를, 노력을 많이 기울인 의도, 예, 비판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력을 했구나, 예, 숨기기 위해서.
이 세 분들 다 어떻게 보면 강용석 변호사도 정치인을 했었고요. 김세의 씨 같은 경우도 극우 활동을 했었던 기자고.
한 분 또 있었죠. 예.
그렇죠. 박상후 기자 같은 경우도.
아, 기자였어요?
예. 이분 같은 경우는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 때 MBC 전국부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전국부장이 무슨 일을 하는 거냐면 각 지역에서 올라오는 소식을 즉각 본사의 뉴스에 반영하는 곳입니다. 근데 그때 목포 MBC의 보도부장이 이분에게 야, 전원구조 아니야. 지금 잘못 보도되고 있어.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끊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세월호 참사 전원구조 오보에 관한 책임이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런 분이 가서 다시 또 이런 극우 채널, 유사 정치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제가 이 아이템을 사실은 이렇게 잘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되게 한심하기도 할 뿐더러 사실은 저는 이 사람들의 의도에 복무해 주는 게 되게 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른바 관심종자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미디어에 노출이 되게 많이 됐던 사람들이죠. 그 노출이 됐던 게 없어지면 굉장한 결핍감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목받고 싶어하는 욕망이 굉장히 세집니다.
아, 그럼 오늘 이 방송 나가고 나면 겉으로야 이제 화나는 척 하겠습니다만 내심 좀 좋아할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예. 그럴 수도 있죠.
아하.